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. 이 수의 12자리 숫자의 두 배는 1, 2자리 숫자보다 1만큼 작고 12자리 숫자와 1, 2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36만큼 클 때 처음 수를 구하시오. 두 자리 자연수가 있습니다. 두 자리 자연수를 x, y라고 하겠습니다. 이 수의 12자리 숫자의 두 배는 그렇습니다. 이거 x의 두 배, 두 배는 1, 2자리 숫자보다 1만큼 작고 이 값이요. Y보다 1만큼 작고 12자리 숫자와 1, 2자리 숫자 바꾼 수. 자, 바꾼 수는 이렇게입니다. Y, x. 자, 바꿨기 때문에 이건 12자리이기 때문에 실제 값은 10y 플러스 x 됩니다. 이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36만큼 크다. 자, 처음 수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10x 플러스 y. 자, 이거보다 36만큼 크다. 더하기 36 이렇게 됩니다. 두 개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아래식을 먼저 좀 정리를 해볼게요. 이거 왼쪽으로 다 넘겨보면 10x 넘기면은 마이너스 10x니까 마이너스 9x 되고요. Y 넘겨서 빼주면 9y는 36. 9로 나누겠습니다. 9로 나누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4 이렇게 돼요. 자, 요거하고 이제 위에 거하고 연립방정식 풉니다. 요 위에 거를요, y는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? Y는 마이너스 1만 넘기면 2x 플러스 1이고 이렇게 대입법 하겠습니다. Y. 자, y 자리에, 요 y 자리에 이게 대입됩니다. 대입되면서 2x 플러스 1이 들어가면 되겠죠? 그러면 자, 요 식이 마이너스 x 더하기 y인데 y 자리에 이거 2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 값이 우변에 4. X 되고요. 1 넘어가면 3이니까 x 값은 3 이렇게 구해집니다. x3을 여기 대입해 보면 6 더하기 1은 7이니까 y 값은 7 이렇게 돼요. 처음 수는 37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